하영이 뭐 먹어요? 오렌지가 안에 있죠? 오, 맛있죠요. 맛있죠요. 쭉쭉쭉쭉 먹어요. 아이고, 아이고. 맛있지? 쭉쭉 먹어요. 아이고, 아이고. 내 뭐 입고 먹어야 되겠다. 이거는. 아! 오렌지가 너무 떨어져요, 아래로. 엄마 옷이고 하영이 옷이고 그냥 다 떨어졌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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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가락으로. 아이고, 어쩌면 좋아. 아, 더러워서 손을 못 만지겠어요. 아이고. 아이고. 엄마 바지에도 엄청 떨어졌어요. 하영이 바지에도 엄청 떨어지고요. 그래도 맛있죠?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맛있죠요. 맛있죠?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하영이 살아있는 포즈. 오, 예쁘네요. 포종. I didn't say 포종. 포즈. No 포즈. 그치? 아이고, 맛있다. 하영이 그냥 다 떨어뜨렸다.
Peekabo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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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oh.
오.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. 아이고.